안녕하세요. 좋은글 느낌 책 속의 좋은 글입니다. 오늘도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좋은 내용의 글을 보고 느낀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좋은 글을 읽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받는 기분이 듭니다. 글 하나로 세상이 밝아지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글쓴이가 전하는 감정을 공감하면서 우리 자신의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좋은 글은 우리의 마음을 따스하게 만들어주고 희망을 심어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미성숙한 사람들의 사회라는 책 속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결코 교육을 완전히 마친 상태일 수 없다. 심지어 배우는 법을 결코 배우지 못한 청년층의 몫이 충격적일 정도로 높다. 2014년 6월 웹사이트 다양함을 통한 우월에서 내놓은 발표를 보자. 다양한 경제 분야에서 조직된 30개의 전문가 및 전문 분야 협회를 관장하는 라인란트 마이너스 팔츠 기업연합 연방협회는 고등학교 졸업자의 25%가 직업교육을 받을 능력이 없다고 한다. 그들은 읽기 쓰기 산수와 같은 가장 기초적인 능력을 비롯해 경청, 조망숙고의 능력도 없다는 것이다. 사회 능력 마이너스 없음, 인내 마이너스 결여, 새로운 것에 몰두하려는 의욕 마이너스 대체 왜? 그런데 이 현상을 부디 이민자라는 배경과 관련짓지 말라. 글을 읽고 난 후에 저의 생각과 느낌입니다. 글을 읽고 정말 그렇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지역아동센터에서 초등학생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아이들의 행동과 말투 모습에서 위에서 말한 모든 것이 보이는 것 같아 슬퍼집니다. 아이들 정말 공부하기 싫어합니다. 가정 형편과 환경상 읽기 쓰기, 산수 같은 기초 능력이 떨어지는 아이가 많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부모가 아이들을 가정에서 잘 돌보지 못하고 신경 써주지 못하는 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읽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건 독서라고 생각하는데 독서는 아이들에게 있어서 호불호가 갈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독서를 잘하고 좋아하는 아이, 독서를 싫어하는 아이, 아예 책을 좋아하지 않는 아이로 나뉘어지는 것 같습니다. 독서의 중요성은 모두 알고 있는데 아이들에게 독서의 중요성을 설명해줘도 크게 독서의 중요성이 아이들에게는 와닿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서 지도가 어렵고 잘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지도 방법과 실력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아이들을 지도하며 느끼는 것은 아이들이 정말 경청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듣는 자세나 태도가 엉망입니다. 인내 이것도 부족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간식을 주고 기다리라고 하거나 독서를 시켜보면 아이들이 인내를 어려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인내를 가르치기 위해 간식을 나눠주며 먼저 간식을 받은 아이들에게 다른 아이들이 다 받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간식을 먹는 연습을 하며 조금씩 인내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인내나 경청, 기초능력, 사회능력 다 사회에 나가서 중요한 덕목들인데 하나의 능력이 없다 보니 다른 능력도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인내가 부족하니 경청하는 것도 힘들고 경청을 잘 안 하니 선생님의 말씀을 못 듣고 주의를 받고 이러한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어린데 이제 겨우 초등학생인데 이런 생각을 하고 무관심으로 아이들을 지도하는 건 정말 미성숙한 사람들의 생각과 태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금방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는데 중, 고등학생이 되면 아이들 지도가 더 어려워집니다. 습관은 쉽게 못 고치고 성격은 쉽게 변하지 않기에 가소성이 풍부한 유아기 아동기 때 잘못이나 기본적인 덕목은 잡아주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동을 지도하는 입장에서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비록 책을 통해 여러 지식을 얻고 그 방법을 따라하기도 하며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지만 아이들을 지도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많은 아이들을 지도하는 선생님들 모두 힘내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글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미성숙한 사람들의 사회에 나온 또 다른 내용의 글과 느낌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